Hello, 깨유입니다. 어느덧 킨들 오아시스를 사용한 지 2달이 지났더라고요. 그동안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이 영상은 킨들 오아시스의 자세한 조작법보다는 제 개인적인 사용 후기인 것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Shall we begin? 킨들 오아시스의 어떤 부분들이 좋았을까요? 첫 번째로는 휴대성. 킨들 오아시스는 딱 제 손바닥만한 사이즈라 들고 다니기가 정말 편합니다. 기본 사이즈의 파우치에 딱 맞고 웬만한 가방에는 다 들어가니 어디 갈 때 넣어두고 기다려야 하거나 이동을 할 때 꺼내서 읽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특히 제가 자주 메고 다니는 미니백에도 쏙 들어간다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킨들 오아시스가 생각보다 작다라는 평이 있긴 한데 직접 사용해보니 오히려 이 사이즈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이것보다 조금 더 컸더라면 어디 넣고 다니거나 핸들링하기 조금 불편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손목에 무리가 안 가는 무게. 킨들 오아시스는 188g인데 들고 다니기에는 전혀 부담이 안 되는 동시에 안정적으로 핸들링할 수 있는 무게인 것 같습니다. 특히 저는 어디 기대서 혹은 침대에 누워서 많이 읽는데 한 손으로 장시간 들고 있어도 손목에 무리가 안 가더라고요. 여담으로 언박싱 했을 때는 킨들이 미끌거리는 재질이라 걱정했었는데 뒤가 볼록한 디자인 덕분에 그립감이 좋아서 지금까지 손에서 미끄러지거나 떨어뜨린 적이 없습니다. 세 번째로는 사용하기 쉬운 단어 사전. 책을 읽다 보면 간혹 모르는 단어가 나오죠. 그럴 때마다 핸드폰을 꺼내서 인터넷으로 단어를 찾기가 귀찮은데 킨들에는 디폴트로 사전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읽다가 모르는 단어를 꾹 누르면 뜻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덕분에 흐름이 끊기지 않고 책을 읽을 수 있죠. 여기서 중국어, 일본어 사전은 있지만 아쉽게도 한국어 사전은 없습니다만 Translations 쪽으로 넘어가면 한국어로 번역할 수 있기 때문에 이쪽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위키피디아는 선택한 단어에 대해서 보다 더 포괄적인 의미를 파악할 때 유용합니다. 사전은 airplane mode로도 사용 가능하지만 위키피디아랑 번역 기능은 와이파이에 연결해야 합니다. 또한 짧게 tapping을 하면 페이지가 넘어가기 때문에 꾹 눌러야 하는 것 잊지 마세요. 단어의 뜻을 일일이 찾는 수고를 덜고 싶다면 페이지 설정에 들어가서 WordWise 기능을 활성화하면 되는데요. 그러면 어려운 단어 위에 뜻이 뜹니다. 개인적으로 단어의 뜻을 그닥 쉽게 풀이를 해주지 않는 것 같지만 한번 활용해 보시고 사용 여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표시 기능. 이 부분은 솔직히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요. 우선 장점을 말씀드려 볼게요. 책을 읽으시는 분들은 다 공감하시겠지만 책을 읽다가 감명 깊은 페이지나 대사를 표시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종이책이라면 연필이나 형광펜으로 줄을 치거나 포스트잇 flag로 표시하는데 킨들에도 비슷한 기능이 있습니다. 꾹 눌러서 원하는 문장을 선택한 다음에 하이라이트를 눌러도 되고 메모를 남기고 싶으면 노트를 누르고 내용을 입력하면 됩니다. 또한 지금 읽고 있는 페이지를 bookmarking하고 싶으면 상단 우측을 tapping하고 플러스 표시를 누르면 됩니다. 지금 읽고 있는 책의 하이라이트랑 노트를 다시 보고 싶으면 상단을 tapping하여 Go to를 누르고 Notes에 들어가서 확인하면 됩니다. 킨들 내 모든 하이라이트, 노트, 북마크를 모아서 보고 싶으면 Your Library에서 Your Clippings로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서 제 제일 큰 불만이자 단점이 나옵니다. 우선 보기가 너무 불편합니다. 책별로 정리되어 있지도 않고 내가 표시한 시간별로 나열되어 있어서 찾기가 어렵더라고요. 거기다가 책 제목, 저자, 로케이션, 추가된 날짜 등의 정보도 매번 쭈르륵 나와서 이미 글자도 많은데 같은 폰트 사이즈이니 내가 막상 하이라이트한 대사가 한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조금 더 간결하게 정리되어 내가 하이라이트한 대사나 입력한 노트만 딱 볼 수 있다면 훨씬 유용할 텐데 말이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내가 해둔 북마크나 하이라이트를 나중에 취소해도 Your Clippings에는 반영이 안 되고 계속 기록으로 남습니다. 킨들 포럼을 검색해보니 컴퓨터로 Your Clippings를 옮겨서 수정을 하고 다시 킨들로 옮기면 된다는데 이 복잡한 과정을 누가 하고 싶을까요? 책을 읽는 사람들에게는 두고두고 내가 하이라이트하고 노트를 남긴 부분들을 다시 간편하게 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정말 아쉬운 기능이고 꼭 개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섯 번째는 눈이 편하다는 것. 언박싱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전 백라이트 없이 종이책을 읽는 듯한 킨들의 화면을 매우 좋아합니다. 하지만 잠을 설치는 어두운 새벽에 혹은 은은한 조명에서 읽고 싶을 때 백라이트를 살짝 켜고 최대한 따뜻하게 설정하면 눈의 피로감이 덜해서 좋더라고요. 킨들 모델 중 유일하게 따뜻함 기능이 있다는 것이 킨들 오아시스의 최대 selling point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훌륭한 가시성 덕분에 주변이 밝든 어둡든 실내든 야외든 다양한 환경 속에서도 눈의 피로감 없이 쉽고 편하게 책을 읽을 수 있다는 점이 저에겐 결정적인 강점입니다.
이상 킨들 오아시스를 사용하면서 저에게 제일 크게 와닿은 5가지 포인트들입니다. 여기서 꿀팁을 2개 드리자면, 하나, airplane mode 설정하면 배터리가 오래 간다는 점. 전 킨들 스토어에서 구매한 책을 싱크할 때만 와이파이를 켜고 그 외에는 airplane mode로 하니 배터리 소모가 크지 않더라고요. 둘, 킨들에서도 킨들 스토어에 접속하여 책을 구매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반응 속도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조금 답답하더라고요. 전 컴퓨터나 핸드폰으로 킨들 스토어를 둘러본 후 구매한 다음에 킨들을 와이파이에 연결하여 바로 싱크합니다. 물론 구매하고 싶은 책이 정해져 있다면 킨들에서 바로 검색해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어떠셨나요? 제 개인적인 후기이지만 혹시 킨들 오아시스 구매에 대해서 고민하고 계신다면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분명히 단점들도 있지만 저에게는 장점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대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킨들 오아시스를 선물해준 남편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메시지를 날려봅니다. 혹시 영상 속에서 말씀드린 것 외에 킨들 오아시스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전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으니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Thanks for watching.